삼 일을 넘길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좋아하는 자기계발서에 보면 이럴 땐 행동 제약을 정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럼 행동 제약은 또 뭐야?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직접 겪어보니까 매일 스쿼트 오 회 하기를 언제 어디서 할지를 정해보라는 거더라고요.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처음에 떠올려보라고 질문 드렸던 매일매일 하는 일들을 다시 떠올려보세요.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일 자주 하는 거 하나만 생각해보세요. 저는 이게 카톡이었고요. 그럼 그걸 내가 주로 어디서 하는지 생각해보세요. 화장실에 들을 때, 소파에 앉을 때, 침대에 누웠을 때 등등이 있을 거예요. 저는 특히 침대에 누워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행동 제약을 아침에 침대에서 눈 뜨면 카톡 확인하는 걸로 정했어요. 정리하면 제 사소한 행동은 매일 스쿼트 오 회 하기이고 행동 제약은 아침에 눈 뜨면 침대에서 카톡을 확인한다 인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두 개를 합쳤어요. 매일 아침 침대에 누워서 카톡을 확인하고 나면 스쿼트를 오 회 한다 라고 합친 거예요. 이렇게 정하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스쿼트 오 회 작심삼일을 넘기게 해줄 수 있는 힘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. 삼 일 후에 지금과 달라진 여러분들의